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무자동화산업기사필기 2023년 2회 프로그래밍 일반입니다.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뭐 새로운 문제 한 세네 개 빼고는 다 반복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바 언어에서 기본 데이터형을 객체 데이터형으로 바꿔주는 클래스는 처음 출제가 됐는데 앞에서는 뭐였나요? 우리 슈퍼 있었죠, super. Super는 뭐였어요? 상속 관계에서 상위 클래스에 있는 내용을 참조할 때 우리가 사용한다고 이야기했고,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객체 데이터형으로 바꿔주는 아이는 wrapper입니다. Wrapper. 우리 비닐 랩 아시죠? 그것과 같이 어떤 기본 데이터형을 객체 데이터형으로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을 해요. 되셨죠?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Wrapper. C 언어에서 문자열이라고 했으니까 뒤에 S로 끝나는 아이들이면 돼요. 맞죠? 얘네는 문자잖아, 문자. 그리고 출력이라고 하는 거니까 얘는 get은 가져오는 거고 put은 내보내는 거잖아. 그치? <laughs> Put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주격장치에 넣는 거야. Get은 CPU 입장에서 얻는 거고. 그래서 CPU와 주격장치 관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CPU 입장에서는 내가 가지고 오는 것을 우리 뭐로 볼 수 있다? Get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요. CPU 개념에서 램에다가 출력해서 넣는 거잖아. 연산 결과를 다시 넣는 거니까 이렇게 넣는 것을 우리가 put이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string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뒤에 붙여주면 문자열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얘네 자주 출제가 돼요. scanf도 출제된 적 있습니다. Puts와 gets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토큰들을 문법적 오류를 검사하고 오류가 없으면 parse tree를 생성하는 컴파일 단계는, parse tree 생성하는 게 뭐였어요? 구문 분석이요. 됐죠? 끝. 이건 뭐 수없이 본 거지. 매번 출제됩니다. 빠지지도 않고. 그치? 프로그래밍 언어의 해독 순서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제일 먼저 linker, loader, 컴파일러? 아, 잘못된 것 같은데. 컴파일러, loader, linker? 아, 컴파일러가 먼저예요. 그치? 얘네 다 잘못됐고, 컴파일러에 의해서 만들어진 각각의 모듈들을 연결하고요. 걔네를 실제 주격장치로 loader, 읽어주는 아이, 그 단계가 됩니다. 컴파일, link, loader. 그죠? 원시 프로그램을 번역해서 목적 프로그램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얘네와 라이브러리를 서로 연결해요. 연결이라는 게 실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주소를 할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load module이 되는 거고, loader에 의해 실제로 주격장치에 적재가 되면 실행이 되는 거죠. BNF symbol에서 정의 나타내는 것, 요거 선택이죠. 요거 비종단 이렇게 된다는 거.
Method의 명칭은 동일하지만 매개 변수 수와 데이터 타입 및 기능을 다르게 정의하는 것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다형성이요. 우리 바로 앞에 회차에서 나왔었죠? Poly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었잖아. 음? 원어가 뭐야? Polymorphism. 그치? Morphism 이렇게 되는 거지. 다형성에 대한 거 앞에 회차 동일합니다. Method 명칭, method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는 똑같지만 매개 변수 수하고 데이터 타입을 다르게 정의할 수 있는 것을 우리 객체 지향형에서 다형성이라고 한다. 프로그램 실행 시 원시 프로그램을 문자 단위로 스캐닝해서 문법적으로 의미 있는 일련의 문자들로 분할된 것을 토큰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죠. 이거 토큰이잖아요. 맞습니까? C 언어에서 정수형 자료 선언 시 사용되는 거 뭐였어요? 이거 int죠. 그지? 이거 아닌 것도 출제됐었죠? Integer 보기 주고 틀린 거 찾아라 라고 나왔었죠? 자, int입니다. 계속 반복되고 하니까 빨리빨리 나갑니다. 캐릭터 문자형 int 정수형이고 float와 더블은 실수형인데 단정도 배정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컴파일 단계 중 원시 프로그램을 토큰으로 분리해 가는 과정을 어휘 분석 과정이에요. 뭐야 이거? 지금 이 컴파일 과정에 대한 문제가 이번 회차만 3개가 나왔어요. <laughs> 자, 기억하십시오. 순서 제어 구조에서 묵시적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묵시적이라고 하는 것과 명시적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묵시적인 거. 자, 묵시적인다라고 하는 거는 연산을 표현을 할 때 우리가 A 곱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D 뭐 이렇게 한다고 쳐요. 그러면 묵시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해요? 항상 곱하기와 곱하기를 먼저 연산하죠. 이게 연산자 우선순위잖아. 프로그래머가 별도로 정의하지 않아도 그냥 컴퓨터가 알아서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처리하는 것을 묵시적이라고 그래요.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야. 지가 알아서 하게. 자, 명시적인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똑같이 A 곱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D 이렇게 했을 경우 만약에 제가 프로그래머가 이렇게 B 플러스 C를 가로를 쳐요. 그럼 항상 가로를 친 애가 제일 우선순위 같죠? 얘가 첫 번째 처리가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요게 두 번째 처리가 되고 얘가 세 번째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된다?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명시적이라고 하는 건 프로그래머가 명령을 내린 거야. 야, 이렇게 해! 라고 준 거고, 묵시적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쌩 까는 거야. 지가 알아서 하게. 자, 묵시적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반복문을 사용하는 경우, goto문을 사용하는 경우. 이거 다 명령문으로 표현하잖아요. 프로그래머가요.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른 수식 계산. 맞네요. 이게 묵시적인 방법이에요. 연산자 순서를 프로그래머가 변경하는 방법. 뭐 이거 이런 식으로 괄호를 이용해서 변경할 수 있겠죠.
묵시적, 명시적 얘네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촘스키 문법 중에서 제한이 없는 것 0번이었죠? 기억나시나요? 그러면 우리 구문 분석은요? 2번이요. 그지? 어휘 분석은요? 3번이요. 앞에서는 우리 구문 분석에 대한 거 나왔었죠. 정리하십시오. 자, 그래서 타입 0 같은 경우는요. 얘는 뭐야? 제한이 없어. 생성 규칙에 제한이 없고요. 타입 1은 맥락 의존하고요. 타입 2는 구문 분석, 타입 3는 어휘 분석에 사용된다. 됐죠? 자바 언어. 자바 언어는 객체지향 언어예요. 다중상속을 받을 수 없다 그랬는데 다중상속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Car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요. 클래스 Car 하위에서 클래스 SUV 또는 SUV지 또는 클래스 트럭 이렇게 여러 개 해가지고 Car에 대한 정의를 상속해서 쓸 수 있죠. 이게 다중상속이에요. 자, 다른 컴퓨터 환경에 이식이 쉬워요. 얘는 virtual machine이 있어요. 자바 virtual machine이 있어서 플랫폼에 제한이 없어요. 안드로이드, 윈도우, macOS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캡슐화로 구조할 수 있고요. 재사용성이 높아요. 얘네는 객체지향 언어이기 때문에. 자, 유닉스 명령어에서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 경로를 보여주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pwd예요. P가 뭐야? Present. Present가 뭐야? 현재. 그 다음에 working directory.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보여주는 게 pwd 명령어가 됩니다. 자, dir는요. 이거는 도스 명령이에요. Cat은요. 이건 우리 메모장처럼 문서에 텍스트 문서 있죠? 아스키 형태의 텍스트 문서를 화면에 쭉 나열해줘요. 저 write라고 하는 건 모르셔도 되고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cat과 그 다음에 pwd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cat은 일종의 메모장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pwd는 현재 실행 중인 디렉토리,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볼 수가 있어요. 디렉토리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윈도우즈의 폴더와 같은 개념이에요. 윈도우즈로 오면서 얘네가 명칭이 바뀌었어요. 디렉토리가 아니라. 파일 내용 화면에 표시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wd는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 경로, ls는 파일 목록을 볼 수 있어요. Dir 한 것과 같이. 자, chmod는요, change mode예요. 파일의 사용 허가, 즉 누가 읽을 수 있는지에 대한 거. 다음 문장은 몇 개의 토큰으로 구분할 수 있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요. 얘는 마지막에 있는 애는 종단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포함이 돼요. 그래서 총 6개로 표현이 됩니다.
C 언어에서 나머지 구하는 거 우리 앞에서 코드로 봤었죠? 얘가 나머지 구하는 애예요. 그래서 퍼센트 이 녀석이 되고 나머지 모르셔도 됩니다. 자, 요거는 A와 B는 같지 않다. 얘는 이하, 초과, 같다, 산술 연산자이다. 나머지 구할 때 사용해요. 퍼센트는. C 언어에서 문자형 자료라고 했죠? 얘는 뭐였어요? 캐릭터요. 그럼 정수형은요? int요. 기억하세요. 자, C 언어에서 다음 코드 실행값은 그랬어요. include standard IO 기본 입출력 라이브러리 가져왔고요. int main, main 함수 시작이에요. 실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얘는 종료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x라고 하는 변수가 있고요. y라고 하는 변수가 있네요. x에는 4가 들어있고요. y에는 7이 들어있어요. insert result x, y 되어 있고요. 자, 변수 선언한 거예요. 얘도 r, x, y로 할게요. 변수 이름은 소문자로 시작해야 돼요. C에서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현재는 아무것도 없겠죠? result x, y에다가 x ampersand y라고 했어요. 자, 이 ampersand는요, 논리 곱을 의미합니다. 논리 곱. and요. 논리 곱이라고 하는 거는 얘네는 논리식으로 표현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비트 연산자라고 이야기해요. 다른 말로 비트 연산자. 비트로 바꿔줘야 돼. 비트가 뭐야? 0, 1, 이진수로 바꿔줘야 돼요. 자, 4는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4는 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줄 때는 얘네 가중치 값에 따라서 1, 2, 4, 8 이렇게 16 이렇게 써놓고요. 여기에 맞는 값을 만들어가면 돼요. 자, 4니까 보통 10진수를 이진수로 컴퓨터로 표현할 때 4비트 단위로 해요. 4자리로. 그러니까 16은 빼고요. 4가 나오려면 여기다 1을 주고요. 0, 0, 0 이렇게 주면 얘는 이진수 4예요. 되셨죠? 자, 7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7은 4, 9, 2하고 더하면 6이고 하나 더 더하면 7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 0, 1, 야, 여기 1, 1 이렇게 되겠죠? 내가 연산해서 조합해가지고 7을 만들 수 있는 아이에다가 1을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가 7이에요. 그 다음에 자, and라고 하는 것은 곱하기를 의미합니다. 논리 곱수를 의미해요. 두 개를 곱해요. 0, 0, 1, 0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자, 결과는 뭐예요? 0, 1, 0, 0이 나오게 돼요. 얘는 뭐였어? 1, 2, 4. 4가 나오겠네요. 비트 연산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ampersand는 비트 연산자고 and를 하는 거예요. 자, 원시 프로그램을 컴파일러가 수행하고 있는 컴퓨터의 기계어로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종에 맞게 하는 거 뭐였어요? cross compiler요. Preprocessor는요, 주석 제거하는 거예요. 디버거는요, 오류 제거하는 거예요. Linker는요, 우리 loader 단계에 있던 아이죠.
소프트웨어 설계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추상화 메커니즘이 아닌 것은 그랬는데 요거 처음 출제가 됐죠? 그냥 간단히 기억하십시오. 추상화 메커니즘에는 자료를 추상화하고 제어와 기능을 추상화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자료, 제어, 기능입니다. 구조 추상화는 없어요. 구조를 추상화할 수는 없다. 추상화라는 게 뭐예요? 간략하게 표현하는 걸 이야기하죠. 영어로 이야기하면 abstraction이 돼요. abstract. 사전 찾아보십시오. 요약하다, 함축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 서울 지하철을 타보면 지하철 노선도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대표적인 추상화 개념이에요. 자, C++ 함수 정의 시 아래의 func, 이건 void func니까 함수가 되는 거고 얘는 메인 함수네요. 메인 함수는 a라고 하는 변수에 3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func a 여기에다가 3을 넣는 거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값을 가지고 오는 거고 여기에 보시면은 얘를 호출하는 거예요. 이 함수 자체를 이쪽으로 호출하게 됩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func int x, ampersand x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얘는 의미하는 게 뭐냐면 x는 59 그것에 대한 주소를 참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func 3이 들어가는 거죠. 됐어요? 자, 이 ampersand라고 하는 거는 x라고 하는 변수의 주소를 의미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주소를 참조한다. 그래서 주소에 대한 참조. 얘를 뭐라고 하냐면 call reference라고 이야기해요. call by reference. 두 가지가 있어요. 주소에 의해서 전달하는 거 또는 값에 의해서 전달하는 거. 일반적으로 변수에 의해서 전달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네. call by value고요. 주소에 의해서 전달되는 것은 call by reference예요. 되셨죠? 여기에 있는 이 ampersand x라고 하는 거는 x 변수의 주소를 참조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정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항상 이 문제만 나와요. 자주 출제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call by reference가 답이 돼요. 보기에 얘가 있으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2023년 2회 네, 프로그래밍 일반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끝났죠? 더 빨라질 거예요. 그 이유는 뭐야? 앞에서 봤던 애들 다시 설명 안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